자, 우리 엑시콘 보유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엑시콘의 구월달 첫 번째 음봉이 예, 출연을 지금 했습니다. 지금 시세차익 물량이 조금 과해가지고 어, 약간은 놀라신 분들이 좀 계실 것 같아서 오늘 일부러 좀 자리에 앉았습니다. 아직까지 정규 장중 시각인데 좀 바로 오늘 좀 자리에 앉았어요. 제가 이제 엑시콘 같은 경우는 구월달 기준으로 공식 추천주로 나갔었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급하게 커버 영상을 지금 좀 이제 제작을 하지만 어, 오늘의 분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이게 오늘의 분봉입니다. 아직 정규 장중 시각인데 개장하자마자 약간 좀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가려고 하는 것 같더니 지금 이렇게 토해낸 물량이 지금 조금 과해요. 그렇다 보니까 보유자분들께서 아 여기서 이제 좀 이탈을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몇 가지를 제가 좀 요약을 해서 말씀해 드리는 게 일단 기본적으로 어, 이 업황 자체에서 지금 이제 아예 기세가 꺾인 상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지수 자체가 견인되고 있었던 와중에 이 모든 견인 물량들이 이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반도체 섹터에 지금 다 같이 몰려있으면서 엑시콘도 거의 이 장비 쪽에서는 대장급으로 움직여준 게 맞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지금 수급 자체로만 봤을 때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제가 오늘 일부러 영상 녹화를 하는 이유도 이따 뒤편에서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지금 기관, 뭐 이제 기관 개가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금투도 마찬가지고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이게 이제 와서 이런 식으로 좀 야금야금 들어오고 있는 물량으로 나타나게 되면은 괜히 이게 약간 일부 투자자들 쪽에서 약간 이제 익절하는 물량이 살짝 조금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오히려 좀 좋은 기세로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좀 이제 매수 타점을 조금 봐야 되는 구간이 맞죠. 만에 하나 토하는 물량이 나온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말아 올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이 분홍색 막대기 꽂힌 것처럼 거래대금 자체가 마지막으로 유의미했었던 구간이 딱 바로 지난 구월 십팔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거는 일부러 말씀드리는 게 이게 이제 선행매매에 대한 우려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계좌를 지금 좀 보여드리지만 제가 이거는 엑시콘 같은 경우는 제가 또 매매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엑시콘을 구월 십팔일 기준으로 저는 지금 매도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매도 체결을 한 위치가 만 칠천칠백 원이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뭐 요거는 말씀을 안 드릴게요. 매도 체결한 위치가 만 칠천칠백 원 구월 십팔일인데 구월 십팔일 기준으로 만 칠천칠백 원이 여러분들 어디냐면 그게 여기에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지난주 목요일이었거든요. 이날 기준으로 제가 일단 익절을 해놨는데 지금 이때는 제가 잠깐 버렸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기준으로 살짝 빠지죠. 요거 같은 경우는 다음 타점을 제가 조금 다시 한 번 더 봐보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매수를 했었던 날짜가 여러분들 언제였었냐면은 그때가 구월 십일일이에요. 엑시콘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거 말씀드리려는 건 아니니까 요건 보지 마시고 엑시콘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구월 십일일 기준으로 만 이천 원을 잡아놨었거든요. 그때가 구월 십일일 기준으로 만 이천 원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입니다. 이게 여기에요. 구월 십일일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제 제가 지금 약간 시세차익 물량이 나오는 요런 타이밍 같은 경우도 일부러 영상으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게 다음 것도 좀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왜냐면은 어차피 제가 문자로 알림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채널 구독자분들은 그냥 다 받아가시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보시는 것처럼 지난 구월 십일일 날, 그러니까 요거죠. 구월 십일일 날 기준으로 액시콘 같은 경우는 지난주 기준으로 재료도 역시 아직 반도체 사이클이 안 죽었으니까 재료도 좋고 수급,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수급도 좋고 기술적으로도 지금 지표가 좋아요. 여러분들 거래대금 다시 한번 들어왔기 때문에 요건 한 번 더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비싼 위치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지난 구월 십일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시세차익 물량이 지금 나온다 하더라도 지난번처럼 이런 식으로 매수가를 한번 다시 짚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행여나 윗구간에 있으신 분들도 지금 약간 행여나 파란불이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지금 비중을 조금 추가해서 다시 한번 가져갈 생각으로 일부러 오늘 영상 녹화를 해가지고 한 개 더 업로드를 좀 해놓는 거니까 액시콘 같은 경우는 다음 타점을 한번 좀 같이 살펴보시면 좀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왜냐면은 어차피 추천주로 나갔던 종목이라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 게 액시콘 같은 경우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일단 삼성전자의 이제 주 매출처기는 하지만 지금 국내에서 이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출하량이 이제 올라가게 되면서 이 관련 테스트 장비 쪽에서는 엑시콘으로 가장 최우선적으로 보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일단 이 비중 자체가 죽지 않은 시장이라고 하면은 어차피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좀 무료로 다음 타점도 좀 공유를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액시콘 같은 경우도 이번 주차에 한 번 더 나갈 것 같거든요. 굉장히 이례적으로 나갈 것 같으니까 오늘 일부러 제작을 하는 게 아마 이번 주 중에 다시 한번 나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잠깐 음봉이 연출되고는 있지만 적절한 타점에 맞춰가지고 수급까지 좀 다 보고 뭐 시장 자체에서 시황적인 특징이 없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좀 진입을 할 예정이니까 다음 타점을 좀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댓글창에다가 조금 적어 놓을 건데 이제 댓글창에 있는 그 네이버폼 링크 들어가셔가지고 그게 이제 보시면은 아마 요런 화면이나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댓글창에 있습니다. 들어가시게 되면은 요런 식으로 저희 채널 구독 누르셨는지를 좀 확인해 주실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제가 소통방을 따로 운영을 하고 있지도 않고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지도 않아요. 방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어차피 문자로만 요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어차피 텔레그램 같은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문자로 그냥 받아가시면 되는 부분이라서 일부러 말씀을 드린 거니까 요거 구독자입니다. 요것만 체크를 해가지고 좀 발송을 좀 해주시게 되면은 제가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좀 집계를 해요. 그러니까 주소록에 자동으로 포함되게끔 세팅이 좀 되어 있거든요. 제가 요런 식으로 직접 적습니다. 그렇게 되면 주소록에 들어가면 제가 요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수신번호 등록 딱 하게 되면 이제 연락처가 들어가는 시스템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 댓글창에 있는 거 요걸로 해주시거나 아니면 문자가 더 편하시면은 제가 링크를 두 개를 만들어 놨죠. 그러니까 두 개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둘 다 하시면은 이게 여기에 집계가 지워져요. 여러분들 주소록에 두 개가 같이 안 들어가고 지워져요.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하시면 됩니다. 문자 클릭하시게 되면은 뭐 구독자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제가 미리 좀 적어 놨거든요. 그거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좀 발송 처리되게끔 되어 있으니까 그것만 클릭해서 제출해 주시게 되면은 엑시콘 같은 경우는 다음 타점으로 좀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제가 이 삼영엠텍 같은 경우도 조선 쪽에서 아직까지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얼마 전에 좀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린 바가 있었지만, 삼영엠텍 같은 경우도 이거 하나 정도는 좀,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얘가 또 얘도 이번 구월이거든요. 이번 구월 삼일 기준으로 구천이백 원에 잡아놨었던 게 삼영엠텍 같은 경우도 구천이백 원. 구월 삼일 여러분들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도 거래대금 들어오고 난 이후부터 진행을 했어요. 급등을 하고 난 이후부터 삼 거래일 동안 이런 식으로 도지캔들 유지를 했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갔었던 위치가 구천이백 원입니다. 보시다시피 구월 삼일 기준으로 구천이백 원, 삼영엠텍을 일부러 이런 식으로 좀 잡아놨었던 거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은 익절을 했기 때문에 말씀드리지만 삼영엠텍도 이게 구월 십이일 날 이렇게 익절한 게 만 오천 원이에요. 구월 십이일 만 오천 원이라는 위치도 만 오천 원. 구월 십이일이 여러분 여기거든요. 여기. 그러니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요, 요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맨 처음 들어갔었고 여기서 지금 팔았다 보니까 요런 식으로 가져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거 먹는 것도 지금 다 무료로 알려드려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요런 식으로 문자 알림 나가는 것들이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좀 자주 나가고 있고, 제가 리스트도 다 업데이트를 좀 하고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나왔던 게 엑시콘이라서 일부러 좀 영상 녹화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엑시콘 그 다음 주자로 해서 나가는 것도 아마 관련주로 해가지고 다음 무료로 종목이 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엑시콘으로 다시 한번 타점을 잡을 수도 있으니까 지금 보유자분들은 채널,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 중에 보유자분들은 다음 타점도 받아가시면 될 것 같다라는 말씀 일부러 좀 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 너무 짧게, 짧게만 좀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좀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